아직도 아닌가? 와, 정말 애태우는구만. 십구억 만, 십구억 팔천구백육십만, 십구억 팔천구백팔십만. 오. <clears throat> 정말 애태우는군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백 찍은 다음에 이제 경험치 한번 까고 개조를 시켜야 되니까 이십억을 만들어 놓고 갑시다. 그런 다음에 이제 태왕을 깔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남는 거겠지만은 일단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laughs> 방송에서 최초로 처음으로 태왕을 깔 수 있도록 발석과 드디어 이백 렙! 신에게 감사. 아, 이백 렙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 발석거, 야, 진짜 세팅 똑바로 안 했으면 이렇게 고통받아도 안 와도 되지만은 그것 때문에 정말 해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해냈습니다. 이제 요 낡은 아이템들을 벗어던지고 타격 저항 원래 요 정도였거든요. 백사십여 정도 봉황투구를 끼고서도, 하지만 이제 얼마까지 올라가는가 봅시다. 일단 투구를 껴서 거의 백이십까지 올라갔어요. 갑옷을 낀다면, 아, 신이시여. 으, 여러분 다시 한번 요 이백 링을 찍고 제가 정말 수십 번 말씀했던 거지만 발석거도 세팅을 꼭 잘해주시면 이런 고통을 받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여러분. 아, 오늘의 업적 발석거 이백 레벨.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체력을 찍어 놓고, 자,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나중에 좀 되겠네. 아, 자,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태갑투를 보여드리면서, 아, 타저가 백칠십까지 올라가는 타저가 삼십이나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사냥한다면 데미지가 얼마가 들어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이제 이십억까지 찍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저기 도사 깔 때까지 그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잠시 잠깐 쉬었다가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우, 아우. 자신있게 싸워봐 거기서. 그래, 얼마 따노? 구백! 야, 이천대에서 구백 대로 날아 떨어졌네요. 야, 최고다. 여러분, 이제 걱정이 없습니다. 앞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맞아가면서 사냥을 해주시면 돼요. 아, 자, 백칠십 타저.